5분 투자로 미국 배우기. 미국 전문가 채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면서 개인이 만들 수 있는 여러 가지 자산 중에 부동산이 있습니다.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으면서 재산세를 납부해야 한다라는 것은 모두가 알고 계실 것입니다. 오늘은 이 재산세를 누가 부과를 하고 어떻게 산정을 하며 납부는 어떻게 하는지와 재산세 납부 후에 세금에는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미국 부동산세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재산세, property tax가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재산이라고 하는 용어에는 여러 가지 재산의 종류가 부수적으로 따라붙지만 일반적으로 주택이나 땅 같은 부동산에 부과되는 세금을 부동산세라고 하고, 부동산세라는 개념이 재산세에 포함되는 하나의 의미이긴 하지만 재산세의 가장 보편적인 영역이 부동산세이므로 거의 같은 의미로 사용되고 있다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미국의 재산세는 연방정부가 아닌 지방정부가 관리를 합니다. 주정부, state 다음에 카운티 정부 이하 단위부터 관리가 되는데 특히 각 도시 기준으로 세율이나 적용 방식이 다른 경우가 가장 일반적입니다. 재산세의 부과 기준이 되는 것은 바로 집의 가치입니다. 집은 실제 거주하는 주택과 주택이 지어진 땅으로 구분이 되는데 각 지방정부가 고용한 전문 평가 사정관으로부터 가치가 측정됩니다. Assessor라고 불리는 평가 사정관은 해당 주택의 공시지가, 즉 Tax Assessment Value를 측정합니다. 한국이나 미국이나 다르지 않은 이 개념은 실제로 집이 거래가 되는 것을 시장가치 또는 실거래가라고 하고 세금 부과 목적의 가치를 공시지가라고 하는데 이 실거래가와 공시지가는 다를 수가 있고 다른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통상적으로는 실거래가가 공시지가보다 큰 경우가 많습니다. 각 지방 정부마다 평가 방식은 조금씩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완전 새로 지어진 건물은 거래가, 건물 지을 때 들어가는 총 비용, 해당 건물에서 발생하는 예상 수익 등 각각의 기준으로 평가가 됩니다. 집의 소유주 입장에서 공시지가 평가 후에 해당 평가 가치가 너무 높게 측정이 되어 세금이 많이 부과된다면 재감정 평가 요청도 가능합니다. 일반적으로 재산세는 분기별로 납부를 하게 되며 타운에서 납부를 할 분기 납입 청구서를 각 집으로 보내주게 되고 소유주가 직접 타운 정부에 납부를 하는 경우도 있고 은행에서 모기지를 받아 집을 구매한 경우는 매월 은행에 납부하는 모기지 원금과 이자에 추가를 하여서 월별 재산세 납부액을 계산하고 해당 은행에서 에스크로라는 임시계좌를 통해 재산세를 납부 관리하여 직접 월별 납부를 해주기도 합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재산세에 대한 감면 혜택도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사안입니다. 각 주정부나 카운티 정부의 예산 운영 방식에 따라 감면 혜택이 있을 수가 있는데, 재산세를 납부하는 사람은 가끔 주정부나 지방정부에서 재산세 감면과 관련된 내용의 편지를 받게 됩니다. 해당 내용이 스팸인지 아닌지 항상 잘 살펴보시고 확실히 주정부 혹은 지방정부에서 온 편지가 맞다면 재산세 감면 신청을 해야 감면이 됩니다. 통상 온라인으로 신청이 가능하고 신청하지 않고 그냥 두면 혜택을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 또한 지방정부에 납부하는 미국의 재산세는 연방정부 개인소득세 신고 시에 감면이 되는데, 표준공제와 항목공제 중 항목공제를 적용하는 것이 본인에게 유리한 납세자의 경우에 적용이 가능하고 최대 1만 불까지만 적용이 됩니다. 물론 이 세법은 추후에도 변경이 될 수 있습니다. 모기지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1년에 한 번씩 매년 1월 말 전으로 1098이라는 세금 양식을 모기지 은행으로부터 받게 되는데, 이 양식의 10번 항목에 보시면 총 납부한 재산세 총액이 기재가 됩니다. 이 서류에는 연말 기준 모기지의 잔액과 총 납부한 이자 그리고 기타 일반 정보들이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 서류를 근거로 세금 정산 및 공제를 받게 됩니다. 미국에서 부동산 투자를 하거나 내 집 마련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미국 재산세가 어떻게 청구되고 관리되는지 알고 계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히 은행에서 매달 납부할 모기지를 받아 구매를 하시는 경우 재산세 납부액이 융자의 이자와 원금과 더불어 월별 현금 흐름 관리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치고 또한 재산세 자체가 집 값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반드시 고려해서 투자를 해야 할 하나의 중요한 요소라는 점도 놓치면 안 되겠습니다. 오늘은 미국 부동산 재산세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오늘도 미국을 공부하는데 유익한 5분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